너네 이거 알아? 수봉아, 오늘은 올해 나왔던 수능특강 문제를 가져와 봤어. 문제를 한번 읽어볼까?
오, 잠시만요.
One debt to society later.
뭔가 좀 복잡해 보이는데 첫 번째 해석부터 잘 안 돼요. 절대값 한 건 Y축 대칭이란 건 알겠는데 플러스 T만큼 해줬다는 게 평행이동인가? 아닌 것 같은데.
수봉아, 잘 봐. 만약 평행이동을 했다면 원함수 fx가 이렇게 바뀌고 여기서 x축으로 t만큼 평행이동했다면 이런 표현이 되는 게 정상이지. 근데 지금 보면 그런 표현이 아니라 절대값 밖에 t가 있으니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? 간단해. 절대값을 벗겨내면 되는 거잖아. x가 0이 되는 것을 경계로 함수를 표현하면 다음과 같이 됨을 알아. 그리고 평행이동으로 해석할 수 있는 게 보일 거야.
오, 이제 좀 알겠어요. 근데 이제 뭘 생각해야 할까요?
극한식을 해석하자. 좌극한 우극한이 다르니까 뭔가 변화가 있을 거야. 그렇다면 극한이 1로 갈 때 변화가 생긴다는 건데 여기서 fx가 최고차항이 1인 2차 함수니까 대칭축을 가질 테고 대칭축에서 극소를 가질 건데 이런 식으로 x는 0인 부분까지 포함하면 총 3개의 극값을 가지는 거구나. 그렇다면 만약 대칭축이 1이었다면
오, 쌤 해보니까 좌로 갈 때랑 우로 갈 때 모양이 변하네요. 아, 그렇다면 다음과 같이 fx를 세울 수 있겠다.
좋았어, 수봉아. 이제 hx를 해석하자. hx는 3차 함수인데 근이 정수야. 너무 특수하잖아. 일단 식을 만들고 나머지 식의 근을 정리하면 이런 식으로 나오네. 일단 이걸 통해서 k값이 음수인 걸 알겠고 제곱수여야 한다는 게 보인다. 나번 조건을 읽어보면 분명히 k에 대한 정보가 나오겠지. 예상하고 다음과 같이 풀어보면 k값의 범위가 나와. 이 중에서 k값이 될 수 있는 건 마이너스 1밖에 없구나. 이제 끝났다. 이제 구하려는 값을 찾아내면 답이 4번이네.
오늘도 풀이를 배웠어요. 역시 수학은 2310 준쌤 수학이야.
하남 수학은 역시 2310이야.